젠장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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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른 얼른아, 나 이거 모데카이저한테 맞고 있으니까.
아! 야! 와우! 와우!
아, 모데는 하기 싫은데. 아, 모데 재미 없는데.
왠 줄 알아? 내가 모데 하잖아? 게임이 터져버려. 밸런스가 안 맞아. 그래서 재미가 없어.
아, 제가 상대도 모데야. <laughs> 아, 뭐야 이게 노잼이야. 공속 모데 해야겠다. 공속 모데. 모데 미러전은 뭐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세상 재미없잖아.
아, 벌써부터 딜교 개찌 압살하는 그림이 그려지네. 어떡하냐? 미안하다. 어떻게 요리를. 응, 안 맞아? 새끼야. 내가 땡겨를 몇 판 내는 줄 알아? 넌 땡겨줘야지. 평타 평타 쫓아가서 여기까지.
아, 룬도 똑같아서. 아, 제발!
무조건 적팀 정글이면 좋아. 아, 근데 이거 내가 저마라서 게이지를 먼저 채워넣고. 나 이거 잡을 수 있겠다. 오케이! 이 새끼 까불어. 나 산딕이야.
오야, 잠깐만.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 이거 어떡하지? <laughs> 갇혔다.
<laughs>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laughs>
이쿨 돌 때까지 기다려. 버텨. 아, 됐다.
어, 살았다. 어? <laughs> 아! 으아! 살았다. 점멸 뺐다. <laughs>
아, 아직도 6렙을 못 찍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6렙 찍을 때까지 기다려줄게. 6렙 찍은 다음에 이 땡겨서 궁 써라 나한테. 내가 다 맞아줄게.
오케이, 6렙 찍었네.
아, 근데 뭐 먹을 생각을 안 하네. 그냥 죽어라 너. 왜 이렇게 소심해 애가. 말뚝딜. 평타 평타 평타. 들어가라. 왜 이렇게 사려? 어차피 죽을 거면서. 뭘 사야 되지? 아
아, 몰라. 그냥 단검 막 사. 공속템 다 갖고 니까. 이제 나한테 궁 쓰면 돼, 이제. <laughs> 도망가네.
했습니다.
야, 궁 써! 빨리 궁 써!
궁쿨이야. 제발 살 수 있어. 제발 몇 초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까워! 쿨도 피했어가지고. 아! 오, 그 생각 못했어. W 쿨만 보고 있었네.
마체도 나왔는데 이걸 어떻게 다이브 쳐서. 어! 잠깐만. 나 왜 서포터가 여기 올라와? 이리와 이 새끼야. 이리와! 뚝배기! 너도 이리와. 나 반피로 안 단다. 들어와. 시작해가 말이야. 자, 이거 라인 천천히 밀어놓고 다이브를 쳐봅시다. 이리 오렴. 아! 이리와! 어우! 이안 맞아서 죽을 뻔했다, 야. 반피 이하로 죽지 않는 모데카이저입니다. 피읍 보소? 은근히 괜찮은데?
어? 마이다. 야, 쌍버프 주라!
잠깐만 일로 와봐! 쌍버프 좀. 아, 쌍버프가 조금 아쉽네. 뭐야 이건. 이리와. 야, 이를 그렇게 쓰면 젠장 씨. 아, 궁 나이스. 야, 씨, 죽을 뻔했는데 네가 살렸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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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인가. 돈 4,000원 있네. 어허.
뭘 사야 잘 샀다고 소문이 날까. 올공숙을 하고 싶긴 한데 일단 피흡템 하나 갑시다. 성공. 오케이.
와, 씨, 피해요. 좋은데 맞춰? 하나 또 암살해줘야 돼. 여기 와든가 보다. 타워 까 타워. 두스 두스.
들어가. 어? 저게 안 죽어?
맞춰줘! 평타 칠게 지금?
어, 맞췄으면? 뭐야? 한 방에 죽네? 응, 안 죽어요. 튼튼합니다. 욕먹자, 욕먹자. 필요 없어. 오라 그래. 반 비하로 안 죽는다. 궁 내려가서 1대1 절대 안 져.
공속 1.5.
생각보다 빠르진 않네. 여 하나 오지 않을까 싶은데. 아! 아! 잠깐만, 애들이 너무 많아. 5명 다 있는데?
어! 야, 이건 너무 많다!
암살자 놀이를 해야겠다. 오! 찾았어! 더블 킬.
오케이. 그냥 전멸 궁 박아버려. 평탄대 맞으면 죽는 거요. 아, 들어와.
안녕하세요.
모데까지?
안녕하세요.
아니! 궁. 나이스 궁.
고마워. 얼른 얼른아. 나 이거 모데카이저한테 맞고 있으니까.
아! 야! 와우! 와우!
오케이!
뚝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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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슈.
와, 공속 봐, 씨. 미쳤냐고.
애들 좀 없나? 어? 아! 뚝슈. 청담? <laughs>
세 방. <laughs>
너무 찰져.
공속이 1.7까지밖에 안 올라가네. 그래도 나 이 솔바론도 될 것 같은데. 싸워라! 저는 솔바론 하겠습니다.
싸우다 죽어라. 아, 나이스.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이 팀에 나는 솔바론을 하는 거지. 좋아, 간다. 총검에 마체까지 있어서 반피 이하로 안 내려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시간이 좀 걸리겠는데? 생각보다 딜이 안 나오는데? 야, 더 싸워, 더 싸워! 오, 용 나이스.
때려! 때려! 잡을 수 있어! 잡아! 때려! <laughs> 이놈의 새끼 좀 강하군. 야! 안돼! 야, 저마라도 붙여봐. <laughs> 솔바론이 되네. <laughs> 아, 뭐야 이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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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프다 이거. 아, 아프다. 자, 피흡, 피흡, 피흡! 풀피.
자, 블루 먹고 집 갔다 와서 라일라이 사가지고 도망도 못 가게 만들자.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빨리 끝났어. 모델 보여달라 해서 모델 했다. 공속 모델 해봤는데 재밌네. 딜량 뚫었누.
뭐 아무튼 공속 모데였습니다. 진짜.